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파트론인데요. 파트론은 제가 5개월 전에 1월 18일 날 매수하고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 한번 크게 한번 시세를 내서 저는 일단 매도를 하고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시 제가 매수했던 시점까지 다시 내려와서 다시 매수하고 이렇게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차트를 나중에 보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121선까지 거의 내려왔기 때문에 121선 밑으로는 안 빠질 것 같아서 일단 매수하고 추천드리게 되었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좋은 종목은 가격이 쌀 때가 좋은 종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9만원, 10만원 간다고 할 때는 좋은 종목은 아니죠. 회사는 좋지만 매수하고 추천드릴 만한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 그게 이제 5만원대가 되고 6만원대가 되고 했을 때, 가격이 많이 내려왔을 때가 좋은 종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증권사에서 파트론의 2분기 실적이 괜찮을 거다, 이렇게 충분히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 마지막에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경인 행사 림 방식이나 숙향님의 방식, 그리고 야마구치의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봤을 때도 충분히 지금 가격대에서는 많이 싸다 해서 충분히 지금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기에는 좋은 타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파트론의 재무 차트를 먼저 보시면은요. 연간 재무 차트를 보시면 2020년에 419억, 그리고 2021년에 787억, 작년에 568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그리고 분기를 보시면 1분기 208억, 2분기 80억, 3분기 162억, 4분기 117억, 그리고 올해 1분기 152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아주 돈 잘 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차트를 좀 보면은요. 일단 600일 봉 차트, 대략적 2년 차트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죠. 바닥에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크게 시세를 한번 냈었고요. 13,500원까지 시세를 냈었고, 그 다음에 7,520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계속 여기서 보시면 7,520원에서 지금 보시면은 한 9,000원 정도까지 박스권을 움직였죠. 박스권을 움직였다가 최근에 한번 크게 한번 시세를 한번, 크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9,500원까지 시세를 한번 냈어요. 확대해서 보시면 제가 1월 18일 날, 1월 18일 이때죠. 이때 매수하고 추천을 드렸어요. 이때 매수하고 추천을 드렸다가 한번 빠져가지고 한번 빠진 다음에 이때 한번 올라갈 때 팔았죠. 팔고 그 다음에 다시 지금 많이 또 빠졌어요. 근데 보시면 121선 밑에까지는 안 빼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의 움직임이 좀 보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21선까지는 안 뺄 거다 생각해가지고 또 일단 금요일날 이렇게 매수를 하고 했고요. 좀 더 떨어지면 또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갈 생각입니다. 물론 이 밑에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요즘 또 장이 또 그렇게 많이 빠질 것 같지는 않고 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한 번 정도에서는 분할 매수해서 들어갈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 분할 매수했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너무 큰 금액이 들어가면 안 되고 한 번에 살 때 저처럼 제 투자 금액의 0.1%, 그죠? 0.1% 정도, 한 10만원 이렇게 매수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에 들어가면 안전합니다. 여기서 매수했는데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통닭값 벌고 파는 거고요. 좀 내려오면 좀 더 분할 매수해서 좀 더 좀 비중 있게 좀 이렇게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 그렇게 떨어져도 좋고 올라가도 좋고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종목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국인이 14.57% 보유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좀 외국인이 샀다가 최근에 또 팔았네요. 4일 연속. 그리고 개인이 좀 샀고요. 그죠? 다음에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 좀 보면 일단 PER이 13.34배고요. PBR이 1배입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3.44%예요. 배당 잘 줍니다. 파트론. 작년에도 많이 줬어요. 보면 매출이 휴대폰용에서 74.91% 카메라 모듈이죠. 그리고 전장용에서 10.97%, 기타 8.63, 또 제품 5.49% 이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냅샷을 보면은요.
일단 액면가가 500원이에요. 액면가가 500원이고 보시면 이렇게 자산운용사에서 이렇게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에 많이 보유하고 있고, 6월 22일 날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요. 매출 감소로 수익성 악화라는 제목으로 나왔어요. 파트론은 2003년 설립되어 삼성전기로부터 유전체 사업 부분을, 삼화전기로부터 수정진동차 사업 부분을 인수받아 전기전자부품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고, 사업 부분은 광메카 사업, 센서 패키지 사업, 전자통신 사업 부분의 총 3개 사업부 체제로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1분기 말 현재 기준으로 특허권을 이렇게 많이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이 14% 감소, 영업이익 26% 감소, 당기순이익 0.9% 증가. 그리고 2023년에는 새로운 UWB Ant도 공급을 하고 있고, 2023년에는 포스터치 센서, 차량용 타이어 TMS 센서, 또 성인 및 유아용 스마트 기저귀 센서가 사업화될 것으로 예상되어 매출 규모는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비즈니스 summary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PBR 밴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역사의 저점이죠. 외국인이나 이렇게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이 PBR 밴드를 많이 참고를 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은 보시면 2021년에 크게 상승했다가 작년에 좀 내려가고요. 올해 컨센서스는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2021년에 크게 상승했다가 작년에 좀 하락하고요. 올해 컨센서스는 그래도 651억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채를 보면 부채 비율이 작년에 36.83에서 오늘 34.82%로 이 정도 부채 비율이 이렇게 낮습니다. 그리고 ROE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8.29%에서 오늘 10.33%. 그리고 보시면 작년에 3.7%나 배당을 줬어요. 배당을 주는 회사는 돈도 잘 벌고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주가를 내볼 건데요. 적정 주가를 보시면 일단 파트론의 시가총액이 5,138억이에요. 5,138억인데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자본총계 지배 올해 컨센서스가 5,080억이에요. 5,080억이니까 거의 비슷하죠. 시가총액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망해도 거의 회사 돈으로 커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5,080억을 올해 컨센서스로 해가지고 자본총계 지분 놓고요. 그 다음에 ROE를 올해 10.33%, 그 다음에 작년에 8.29, 그 다음에 17.93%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해서 미래의 ROE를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자사주하고 상장 주식수, 자사주하고 상장 주식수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적정 주가가 12,400원이 나오고요. 매수 추천가가 10,000원이에요. 매수 추천가 10,000원인데 지금 지난 금요일날 종가가 10,000원이 안 되죠. 8,720원입니다. 8,720원 때문에 많이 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적정 주가 12,400원. 12,400원. 딱 비슷하게 여기까지 보죠. 그죠? 거의 비슷합니다. 12,400원. 지금 적정 주가에서 많이 좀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사경인회계사 같은 경우는 여의도의 아니 스타 강사죠. 그래가지고 많은 그 기관 투자자들이 또 사경인회계사의 어떤 적정 주가 방식으로 많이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런 참고 자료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너무 정확하죠. 12,400원인데 12,000원 정도에서 고점 찍고 이렇게 내려온 거 보면 무시 못하는 거예요. 네, 숙향님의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EPS가 860원, 그 다음에 BPS가 9,499원 해가지고 이렇게 내보면 9,050원, 내재 가치가 9,050원. 그러니까 숙향님은 파트론의 그 주식의 가치가 9,050원이라는 거예요. 9,050원. 그래서 9,050원 밑에서는 사도 된다 이렇게 보는 건데 지금 8,720원이니까 그래도 조금 싼 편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일단 영업이익 올해 컨센서스 651억 568, 작년 780, 재작년 787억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요. 651억, 568억, 784억 가치를 내고요. 그 다음에 유동자산은 종목 분석에 재무 분석에 가면 재무 상태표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유동자산 같은 경우에 3,454억. 유동자산은 1년 안에 만들 수 있는 현금입니다. 회사에서 만들 수 있는 현금이 이렇게 만들 수 있다. 1년 안에. 그 다음 유동부채는 1년 안에 갚아야 될 돈입니다. 1년 안에 갚아야 될 돈이 유동자산이, 유동부채요. 유동부채가 1822억 유동부채. 그 다음 투자자산이 225억. 투자자산은 뭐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 이런 게 뭐 예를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고정부채는 부채 총계에서 보시면 부채 총계 여기 부채 1845억에서 유동부채 1822억을 뺀 거예요. 빼서 이렇게 고정부채 나오고 일단 주식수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13,800원이 나옵니다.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도 13,800원이 나와요. 13,800원이면 한 이 정도 되는 거죠. 적정 주가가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 그러니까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는 13,000원, 그 다음에 사경인회계사 방식으로는 12,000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는 상당히 싸다. 뭐 급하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좀 밑에 호가창에다가 매수를 걸어 놓으시고 121선 정도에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월요일 정도에 좀 빠지면 좀 분할 매수해서 이렇게 걸어 놓고 매수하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뭐 특별하게 한번 뭐 뉴스나 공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론 사업 다각화로 실적 개선, 전자담배 전장 주목해서 6월 13일날 나왔죠. 보시면 그 전자담배 쪽도 괜찮게 그 매출이